입니다. 국민의힘을 탈당했던 곽상도 무소속 의원이 오늘 10시 정도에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의원직을 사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오후에 저희 레지스탕스TV에서 밤 8시경 곽상도 의원직 사퇴를 속보로 띄웠습니다. 그래서 보신 분들이 많을 것이기 때문에 왜 사퇴하는지 이런 데 대한 설명은 어제 이미 다 드렸습니다만은 이제 실제로 오늘 10시에 사퇴 기자회견을 한다고 말씀드렸고 실제로 10시에 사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곽상도 의원은 이 사퇴 기자회견을 하면서 어떤 말씀을 드려도 오해를 더 크게 불러일으킬 뿐 불신이 거두어지지 않아서 국회의원으로서 더 이상 활동하기 어렵다, 이런 명분으로 사퇴서를 선언했습니다. 연일 저와 제 아들 관련한 보도가 계속되고 있다면서 이를 지켜보는 저 역시 마음이 무겁다. 그러면서 곽상도 의원은 이번 사건과 관련한 신속하고 철저한 수사를 요청하면서 검찰과 경찰의 수뇌부나 수사팀 검사들이 친정권, 즉 대깨문 성향이다 말이죠. 정권 친화적인 성향으로 구성되어 있어 철저하고 공정한 수사가 될 것인지 의문이므로 특검을 통한 수사가 진행되기를 간절히 바란다. 지금 곽상도 의원은 뭔가 알고 있는 뉘앙스를 풍기고 있는데, 지난달 26일 곽상도 의원의 아들 곽 씨는 화천대유에서 50억 원 세후 원천징수하고 나서 28억 원 정도가 수령되었다고 합니다. 6년간 일하고 지난 4월 퇴직금 명목으로 50억 원, 원천징수 후에 28억 원을 수령했습니다. 곽상도 의원은 지난달 28일 지금부터 한 나흘 전에 SNS에 대장동 개발 사업과 관련된 수사에 성실히 임해서 진짜 주인이 누군지 밝히도록 하겠다 하면서 수사 결과에 따라 제가 책임져야 할 부분이 있으면 의원직까지 어떤 조치도 마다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수사 결과 발표가 나오기 전에 오늘 사퇴서를 던졌습니다. 곽상도 의원의 아들 곽 씨는 의혹이 불거진 지난달 26일 입장문을 통해서 회사가 많은 수익을 올리게 된 데 따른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날 국민의힘은 긴급 최고위원회의를 열고 곽상도 의원에 대한 징계를 논의했고, 곽상도 의원은 징계에 앞서 자진 탈당을 했습니다. 또 곽상도 의원이 의원직을 사퇴하게 된 가장 큰 결심 계기는 어제 있은 토론이었다고 합니다. 방송 토론에서 국민의힘 대선 후보들 8명 중에 7명이 모두 제명에 찬성을 했고 홍준표 의원만 사퇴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그렇지 않을 때는 제명에 찬성한다 이렇게 이야기함으로써 사실상 8명 전원이 사퇴를 주장하고 또 제명까지 주장했기 때문에 사퇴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입장이 된 거죠. 지금 민주당하고 열린우리당 등 여권은 국회 윤리위원회 곽상도 의원의 제명안을 제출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요 제명안은 어떻게 되느냐면은 윤리위원회에서 통과되면 국회의원 3분의 2의 찬성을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이 반대하면 제명안은 통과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이 오히려 제명을 추진하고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방법이 나서지 않았던 거죠. 국회법상 이렇게 되면 자, 국회법상 현직 의원의 사퇴는 본회의에서 과반수 이상의 표결이 있어야 됩니다. 아마 본회의 열리는 대로 곽상도 의원의 사퇴서는 정식으로 수리될 겁니다. 여기서 곽상도 의원은 자신이 뭔가 알고 있는 듯한 뉘앙스를 오늘 풍겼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곽상도 의원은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몸통이 곧 밝혀질 거다. 자, 국민의힘을 탈당할 때까지만 해도 아들이 퇴직금을 정당하게 받은 것이라면서 사퇴 요구를 거부했는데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해도 어떤 말을 해도 오해만 더 크게 불러일으킬 뿐 불신이 그치지 않아서 국회의원으로 더 활동하기 어렵다고 이야기했는데 지금 <clears throat> 곽상도 의원은 대장동 특혜개발 의혹, 화천대유 비리 의혹을 놓고서는 이재명 지사가 직접 수익 구조를 설계했다고 한 개발 사업이다. 이재명이 직접 말했잖아요. 그러므로 화천대유는 7천억 원 이상 수익을 올렸고 이재명 지사의 신복이었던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은 지금 현재 체포돼서 수사 중이라고 한다 하면서 대장동 개발 사업의 몸통이 누구며 누구에게 7천억 원이 기소되었는지 곧 밝혀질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러면서 제 아들이 받은 성과 퇴직금의 성격, 제가 대장동 개발 사업이나 화천대유와 관계한 게 있는지도 수사를 통해서 밝혀질 것이라면서 신속하고 철저한 수사를 촉구 요청했습니다. 그러면서 곽상도 의원은 수사팀 검사들이 정권 친화적 검사로 구성되어 있어 철저하고 공정한 수사가 과연 이루어질 것이냐, 수사가 제대로 될 것인지 의문이라고 하면서 특검을 통해서 수사가 진행되기를 간절히 희망한다. 또 앞으로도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데 미력하나마 힘을 보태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지금 그 곽상도 의원의 이야기를 그대로 다 옮겨보겠습니다. 곽상도 의원입니다. 연일 저와 제 아들에 대한 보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를 지켜보는 저 역시, 저 역시는 곽상도 의원입니다. 곽상도 의원의 이야기를 워딩을 그대로 다 옮겨드립니다. 이를 지켜보는 저 역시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국회의원으로 활동하면서 여러 가지 드렸던 말씀들을 다 믿어주셨습니다마는 이번 사안과 관련해서는 어떤 말씀을 드려도 오해만 더 크게 불러일으킬 뿐 불신이 걷어지지 않아서 국회의원으로 더 활동하기 어려워 의원직을 사퇴하고자 합니다. 이재명 후보가 직접 수익 구조를 설계했다고 하는 대장동 개발 사업으로 화천대유는 7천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렸다고 하고, 이재명의 신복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이 체포되어 수사 중이라고 합니다. 대장동 개발 사업이 몸통이 누구이고 7천억 원, 사실은 1조 원 가깝습니다. 7천억 원이 누구에게 귀속되었는지도 곧 밝혀질 것입니다. 더불어 제 아들이 받은 성과 퇴직금의 성격도 제가 대장동 개발 사업이나 화천대유에 관여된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수사를 통해서 밝혀질 것입니다. 신속하고 철저한 수사를 요청합니다. 그렇지만 검찰과 경찰의 수뇌부, 수사팀 검사들이 정권 친화적인 성향으로 구성되어 철저하고 공정한 수사가 될 것인지 의문이므로 특검을 통해 수사가 진행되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응원하고 성원해 주신 국민과 당원, 특히 저에게 국민의 공복으로 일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신 대구 중랑구 주민들께 감사한 마음과 그에 부응하지 못한 점 송구합니다. 그리고 저를 지켜봐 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 보좌진 당직자, 국회 사무처 언론인 여러분, 동고동락했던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사랑과 성원을 기억에 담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데 미력하나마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곽상도 의원의 회견 전체를 다 대독해 드렸습니다. 곽상도 의원은 이렇게 이제 뭐 소감이랄까요? 이렇게 좀 이걸 밝혔는데, 곽상도 의원은 분명히 이 사건은 이재명이 설계했다는 것이 밝혀진 것처럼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제 곽상도 의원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민주당의 포는 아주 시그러들 수밖에 없습니다. 남은 화살은, 남은 방향은 어디냐? 이재명한테 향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곽상도 의원이 스스로가 짐을 드러냈습니다.
물론 곽상도 의원은 당과 당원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국민과 당원 이렇게 이야기했으니까 곽상도 의원을 지지하셨던 국민 여러분과 당원 여러분께 송구한 말씀을 전했습니다만은 국민과 당원께 송구한 말씀을 드리면서도 끝까지 자신은 수사를 통해서 모든 것을 밝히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지금 곽상도 의원은 먼저 최후의 카드를 던진 거죠. 이렇게 하면서 국민의 힘 쪽으로 몰리던 국민적 시선을 이제는 이재명한테 돌릴 수 있도록 그 계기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자, 이재명 이제 감당해야 될 걸요. 화살은 이제 이재명한테 갑니다. 오늘 특히 많은 특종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유동규가 체포돼 감으로써 거기서 검찰 측에서 나오는 소식과 또 다른 특종들이 막 쏟아지고 있는데 여러분께서는 정광용 TV에 귀를 기울이면서 오늘 쏟아지는 속보들을 관심 있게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서서히 이재명이 드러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드러난다는 것은 법적 증거가 드러나는 것을 의미하겠죠. 이재명이 피하려고 해도 피할 수 없는 증거들이 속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모든 자료들을 수집하고 있는데 그 자료들이 정리가 조금 되는 대로 여러분께 속속 보도해 드리겠습니다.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아마 지금부터는 국민적 공격의 화살, 국민적 관심은 민주당과 이재명에게 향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반드시 또 그리 되어야 정의를 찾아가는 길이 될 것입니다. 곽상도 의원은 어떻게 보면 살신성인의 길을 걸어갔고 어떻게 보면은 자기 아들에 대한 죄의 대가를 치르는 과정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양쪽 다 우리 국민의 힘 지지자들로서는 천군만마를 얻은 셈입니다. 어떻게 해석하더라도. 자, 지금 이제 이재명에 대해서 오늘 제가 여러 가지 속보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관심 기울여 주십시오. 여러분과 함께하는 정광용 TV, 여러분도 함께 하시고 싶으면 요 밑에 빨간색 구독 버튼을 한 번만 눌러 주십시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 속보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